그, 그 최춘식 그, 그 신둘린 쌤한테 전화해갖고 방문하는 건 날짜 시간 나하고 정해라.
네, 어, 어. 시간. 아니, 아침에, 아침에 해라 하는데, 일단 알겠다.
어. 뭐라고?
아침에 한다 하더라고. 아홉, 아홉 시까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게 아니고 우리가 방문할 시간.
아, 금요일 날 한다 했다, 금요일 날.
금요일에 한다고 오라더라고?
어, 어. 어, 어저께
몇 시에? 정확하게 약속 정해라고.
다섯 시. 집 마칠 무렵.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한다던데.
그 가게를 하더만.
어?
가게가 있더만. 무슨 가게 한다고. 아, 그래. 어저께도 우리가 다섯 시에 간다 했잖아.
되, 어, 어, 되는 것 같습니까? 어, 됐네.
예, 되네. 예, 됩니다.
내 얘기하다가.
그래갖고 소리.
아유, 다음에는 한 시간 전에 전화 주세요.
예, 소리 내가 그 드릴게요.
내가 그러더라고.
엔드 합시. 엔드.
그 금요일 날도 만약 혹시나 시간 변경 있으면 한다.
엔드 종료.
그러니까 지금 다섯 시를 딱 정했나?
딱 정한 게 아니고 다섯 시.
그러니까 오늘.